이제 진짜 막판이야.
진짜 막파. 찐찐 막.
찐막이야. 찐찐찐막.
찐막. 아, 너무 재밌다 오늘.
오늘 거 저기 녹화했어. 엄청 <laughs> 내가 살짝 틀어봤는데.
녹화해도 안 끊겨요?
어?
안 끊겨요?
녹화 파일이야?
아니, 녹화하면서 했는데도 안 끊겨.
어, 하나도 안 끊겨. 하나도. 1도 안 끊겨.
아,
커피레이크 진짜 잘 나왔다 이번에.
응. 하나도 안 끊기고 너무 재밌어.
그래도 요즘 사람들 커피레이크만 좋다 그러던데.
응.
지금 뭐야?
이거 근데 이거
복고니께 커피레이크야.
이거 녹화한 거
네. 네.
어떻게 유튜브에 어떻게 올려?
한 거 뭐? 아, 그거 나 진짜 모르는 거다 그거는.
아, 진짜?
내가 안 해봐서.
물어봐야 돼.
가면은
밑에 준현이한테 물어봐요.
산정이한테 물어봐야 어, 물어봐야 되겠다.
준현이가 알걸. 라기님도 있네 어차피.
유튜브 가면 있지 않을까요? 어딘가에? <laughs> 로그인.
어, 물어봐야지. 물어봐야 되겠다.
야, 진짜 커피레이크 이번에 잘 나. i5인데도 저 정도야?
아, i5 오.
i5에 1070이거든? 지금 내가 맞춰준 게?
어, 근데도 하면서
형 사무실에서 할 때는 뭐야? 솔로 할 때는 거의 144, 100, 100 이상 무조건 꾸준히 나오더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도 안 끊기고 그냥 게임하는 것 같아.
나도
전까지 컴퓨터 때문에 그런 거였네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다른 거는 모르겠고 그래픽이 진짜 뭐 얼만큼 좋아진 거예요? 내 거?
거기서 4단계 위.
4단계 위야? 와, 그래픽이 달라지니까 뭐라 그러지?
잘 보이죠?
어, 잘 보여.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내가 시야거리? 그 가시거리?
네.
그게 엄청 짧았나 봐. 멀리 있는 애들이 너무 잘 보여, 이제.
우리 빨간 핑 가요?
오,
내려, 내려, 꼬꼬꼬꼬꼬.
빨이 달라지셨는데.
확실히 달라졌네.
음.
아, 나 컴퓨터 하나 새로 살까?
멀리 있는 애들 보여. 근데 되게 웃긴 게 <laughs> 맨날 HC님이 어디, 적, 어디, 어디 <laughs> 계속 내가 그랬거든. <laughs> 아, 어디 <laughs> 계속 그랬거든. 근데 이제 보여. 보이기 시작했어.
그럼 이제 모니터만 사면은 이제 버스 기사 하면 되겠다. 모니터만 사.
아, 모니터?
다 샀다.
아니, 내 모니터는 어차피 컴퓨터로 시키나 HC님한테 사나 똑같은 거였잖아요. 가격.
예, 그냥, 예, 그냥 시키세요. 인터넷으로.
그게 낫지.
예. 나는 많이 사야지만 깎아줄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번에 나갈 때가 있어갖고 빼온 거고 재고가 없었는데 원래 정식 출시가 1월이라 방법이 없어요.
음.
음.
근데 나 이렇게 바뀐 거 보면은 애들 다 샀겠다. 그치?
<laughs>
그치? <laughs> 아니, 산증인이 여기 있는데 <laughs> 다 사는 거 아니요?
안 해줄 거면 아무도.
네, 해주지 마. 나만 해줘.
귀찮아.
나만 해줘.
귀찮아. 너무 신경 쓰여서 못 해주겠어요, 이제.
아, 신경 많이 쓰였어요?
아, 일이 이번 주 너무 바빴어요, 사실. 지금도 일하러 가야 돼요, 이 게임 좀 하다가.
음,
이렇게 내가 아무것도 안 하면은 안 귀찮은데 일을 하니까 계속.
음, 그치. 근데 너무 바쁜데? 요새? 여기 털어, 여기 털어.
어, 네.
가만 보니까 요새 너무 바빠.
아이고.
진짜 여유로워 보였던 건 일본밖에 없어. <laughs> 일본만, 일본 갔을 때만 엄청 여유로워 보였어.
<laughs> 그때 1년 만에 휴가 간 거예요.
1년 만에?
음.
진짜 굉장하다.
원희는 내가 일하는 거 봤지, 옆에서.
아, 진짜요?
네. 아, 장난 아니에요.
왜? 왜?
네. 전화가 진짜 끊이지가 않아요, 일단은.
그런 거 같더라.
그래갖고 제가 물어본 게 잠은 잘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 <laughs> 너무 계속 오니까.
너무 전화가 많이 와서?
예, 너무 많이 해요, 진짜.
음. 근데 나 진짜 전화 노이로제 걸려봤었거든, 옛날에.
계속 와요.
그, 자다가도 벨소리가 들려요. 뭔지 알아? 이렇게 가만히, 그러니까 이명처럼 벨소리가 들릴 때가 있어.
어, 이거,
에휴,
그때 진짜 힘들었거든. 정신병 걸린 줄 알았어, 나 내가.
에휴.
근데 되게 심각한 게 뭐냐면, 그 벨소리가 나면, 짜증부터 나면 심각해진대.
예.
어. 그러니까 이게 누구고 그런 것도 확인도 안 하고 그냥 소리가 나면, 짜증 나면, 이제,
제가 그래서, 제가 그래서 여자친구 벨소리를 딴 걸로 바꿨어요.
음,
보통 벨소리랑.
어, 음.
너무 싫어서.
아니, 가방이 없어.
여자친구 전화가 싫다는 게 아니라 다른 전화가 싫어서요. 오해하실까봐.
그치, 그치.
<laughs> 프리모스크 가도 되겠는데요?
여기 1, 2 가방이 있어.
프리모스크 내릴 수 있었어. 어디?
H씨님, 여기 1, 2 가방이 있어.
프리모스크, 아, 라인이었던가?
내 말 들었어?
오오오.
어?
그거는? 그거는요?
뭐, 가봐?
갑바? 여기 있다. 작골.
가꿀? 아, 언제 먹었어?
프리모스크 가자고?
나도
프리모스크는 비행기 라인이었던가?
어, 비행기 라인이어갖고 형이 안 간 거였어.
아,
야, 외곽부터 그래서 짤파밍 하려고 그랬지?
오, 역시 원희님. 맨 뒤에 쿵이 있어요. 쿵이 먼저 태워가지고.
콩이님부터 데리고 와.
앞에 삼토바이 있어요, 저기 도로에.
삼토바이 있대. 어?
네.
H님.
아니, 오토바이 안 타요.
삼토바이 있대.
오토바이 무서워. 영원아, 차라리 절로 가. 그냥 빨간 핑으로 바로 가. 여기 두 개 털고 넘어갈게. 오토바이 타고.
아, 오케이.
같아 사람 안 왔는데.
이따가 들어가면 돼요. 어차피. 왜냐면 우리는 원 아니니까.
HC님.
넵.
HC님 초밥집 털어요.
초밥집에 뭐가 있을래나.
여기 내려드릴게요.
네.
아, 아니다. 차도 두고 갈게요. 아, 나 차가 또 있네.
아, 배 너무 고프네. 여기 이레가방 있다, HC님. 어?
냉. 이따가 먹을게요.
냉.
이렉 가방 먹었어요.
오잉.
이것은 쓰까.
가자. 그만 먹어. 쓰까?
쓰까 쓰까.
어, 여기 진통제 있었는데 못 봤지? 개꿀.
아,
<laughs> 개꿀.
도둑이 있었어.
<laughs> 어, 슬쩍. 슬쩍.
내가 도둑이랑 파밍을 하고 있구나.
슬쩍. 홀로나 레드 도트 있어요?
네, 레드 도트 있어요. 레드 도트 드릴까요?
응, 이따가 가서 내려서.
네.
아, 이거 운전 못하겠네.
아, 지금 완전 잘해주고 있는데 무슨 섭섭한 말씀을 하고 있어.
아, 이거. 아, 예, 예, 예.
아니, 매너 없이 삼토바인데 뒤에 타시네.
왜? 아, 내려줘, 내려줘. 아이, 참.
어, 털렸다.
알았어?
털렸어, 털렸어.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와. 안 돼, 가자. 빨리 가자.
<laughs> 뭔 소리지? 쿵쿵이 담배 피세요?
<laughs>
너무해.
이제 타겟이 나에서 쿵이로 갔어.
아니야, 아니. 타겟이 아니고 진짜 방금 그랬잖아, 솔직히. 오!
피해 보상. 피해 보상.
그냥 가야겠어. 이분 버리고.
아니, 아니! 효준이! 어디야! 아니, 약걸. <laughs>
리브님 욕한다.
어?
아니야.
아니에요?
네.
방금 누가 소리 지른 거지, 그러면?
아, 원희님네 PC방 손님이.
아, 하긴, 근데 리브님이 욕하는 걸 본 적이 없구나, 내가.
가자. H씨님.
네.
예.
아니, 세상에, 나버리고 또.
아, 차가 있어요, 어차피.
쫓아간다.
어?
<laughs>
저,
내가 먼저 파밍한다.
쏠 뻔했다, 나도 모르게.
<laughs> 어?
아, 나도 모르게 쏠 뻔했네.
쏘지마.
거기 혹시 갑바 있나요? 여기 차 집이 가야지.
여기 이랩 뚜껑.
확인. 아, 쿵이님 왔어. 빨리 가야 돼.
여기 이랩 조끼.
예.
손잡이 있어요, 손잡이?
손잡이 그 옆집에 있어요.
손잡이.
거기. 옆에 집 하나 또 있잖아요.
1층 집?
네, 1층 집. 거기 안에 가보면 있어요.
오호. 풀 파츠다!
뭐야? 차 소리. 아, 우리 팀이구나.
원이겠죠. 일단은 2렙, 중호 2렙 갑바 먹고, 2렙 갑바는 늦게 얘기했으니까 위에 있겠지?
한 쓰시는 5탄 쓰시는 분,
재현!
저요!
오른발밖에 없습니다.
돌아가자!
각하 쪽으로 가볼까, 이제? 아까 쿵이님이 각하 얘기했으니까.
운전해줘.
아니, 저분들은 왜 다 따로 가는 거야?
그러게.
여기 도로 이상해.
배 타 있다. 아, 아니구나.
<laughs> 아.
피 안 달았죠? <laughs>
<laughs>
뭐야, 엄청 엄청 멀어.
성질 빡 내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laughs> 갑자기 내렸는데 피가 안 달았어.
엄청 멀어, 엄청 멀어. 야, 우리 차 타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저로 못 갈 것 같은데?
그래, 우리 원 안으로 들어가야 돼.
내려가자.
어.
일단은 차 구하러 가야겠다, 우리.
응.
자, 여기 나한테 있는데.
저 위에 있다.
아, 차래.
아니다.
그래.
경기다.
배, 배, 배.
차가 아니고 그거 뭐야.
배, 배.
경기, 경기. 아니야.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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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안 털렸다!
빨리 오세요. 반대예요. 원.
아유, 아유. 뭐야? 방금 뭐 한 거야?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다리다리?
이게 왜?
우리 어디 가요?
차소리. 아, 뭐야.
일단 오세요.
그 털린 거 아니야, 형?
털렸어, 털렸어.
그게 아까 우리가 턴 데 아니야? 우리가 턴 데 아닌가? 어, 우리가 턴 데.
아, 그런 거야? 헷갈려.
뭐야, 왜 나한테 다시 돌아오란 말을 안 했어요?
했는데 안 오셨어요.
나 혼자 가져가서 죽을 뻔했어요, 가까가서.
아, 뭐지? 저분 제2외국어를 하시네? <laughs>
SR 대탄 필요하신 분.
뭐라고 하시는 거지? SR 대탄 형이 줄게, 이따가.
네, 아니, 필요, 나 있어. 데키기.
아, 있다고.
저기 버기 있다.
아니에요.
하긴, 버기나 이거나.
아,
어, 저기 앞에 다시야. 버기야? 버기.
거기야. 아, 진짜 삼토바이 그지 같아.
아, 알생님 토할 것 같아요. 너무 <laughs> 토할 것 같아요.
토하면 안 돼요.
배다, 배. 여기 형.
어디?
저기.
배?
아, 거기?
파란핑.
갖고 와, 그러면. 여기 프리모스크까지. 일단 우리 그럼 프리모스크에 있을게.
응.
홍이님 일로 오세요. 빨간 핑. 바뀌었어.
빨간 피?
네.
아, 나 기름 없는데.
일로 오세요, 저한테. 아, 뭐시네?
기름 있나 봐봐. 다 털렸다. 프리모스크.
와, 씨, 다 털렸네.
애들 갔겠다, 다.
그러겠네. 내가 기름통 하나 챙겨놓을게.
쿵이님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버기 있어요.
오케이. 나 그러면은 그거 타고 일로 와. 우리 그러면 좀 더 앞으로 가보죠.
여기 다 털렸잖아.
네, 그러니까 좀 더 앞으로 가서 배 또 있나 보고 쿵이님 데리고 와야 되니까. 어? 저 사람인데?
어디? 그러네.
어디에?
배 한 대 더 있네. 여기 배.
이 차 창고, 가운데 창고에 한 명.
창고에 있어. 오케이, 확인.
가운데 창고 난데? 아니네.
아니, 그 안에 들어갔어.
아니야, 또 있어.
사람.
컷했어요? 확인.
아니요.
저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도로 쪽도 하나.
도로 어디?
도로 쪽 잠깐만 보고 나 잠수 탔거든.
아, 진짜 미니. 나 한 번만 살려줘. HC님, 나 한 번만 살려줘.
잠깐만, 사람이 많아.
하나 개들. 하나.
꼬봉이 살릴 수 있어?
응. 살릴 수 있어.
아, 이거 줄탄 연막 던져버려야지.
쿵이님은 어딨어?
미니 잘 쏴. 조심해야 돼.
그래서 나 썼니, 너네. 저 있다. 담벼락. 여기. 여기 파란 핑.
확인.
한 타?
차 타고 나온다.
기절, 기절, 기절. 한 명 기절. 좋아. 기장이 오는데.
후딱 먹고 가자.
기절 사망인데?
라스트 하나.
기절 사망인데?
라스트 하나. 어디지?
어디 있어요?
몰라.
내 옆에, 내 옆에! 첫 번째 창고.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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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두 번째, 첫 번째 사이 돌.
잘 쏘네.
거기 돌에 있어.
아, 진짜.
쿵이님 다 왔다.
진짜 잘 쏘네, 미니.
나이스.
킬.
저 좀 살려주세요.
우와, 쿵이!
형님, 저 여기 있습니다. 왜 이렇게 빨리 따라?
자기장 뭐나?
아니요, 가까워요.
네, 풀 파밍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음.
그거 약 풀 파밍하고 배 타고 가야 된다. 아, 아직 확실히 모르네. 또 원 저렇게 잡혔네.
그러네.
원이 거리네.
건너지 말아봐봐. 일단 건너지 마요.
붙어 그냥 언덕까지.
어.
페리까지 가서.
저 오토바이 있다. 이토바이. 이토바디래. <laughs> 이토바이가 훨씬 빠르니까 저거 타고 가. 쿵이 먹을 거 많은걸? 그리고 오른쪽 끝에도 있어. 저 바위 있는 애는 잡아서 먹었어?
5탄 밑에 엄청 많아요. 이게 시체가 왜 이렇게 많지?
아씨.
쿵이 왜 그래? 왜 그래?
됐다.
됐어?
약 몇 개 있으세요? 약? 구상 없어요?
5개 근데 드링크가 없어요.
드링크 드릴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떨궜어요? 아, 이거 저 배 있구나.
배도 있네.
와, 드링크 짱 많다. 드링크 나눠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거 먹고.
배가 빨라요? 오토바이가 빨라요?
어,
오토바이.
그래, 오토바이 타고 가. 그래, 이토바이 그거 타고 가. 빨리 가요. 원희님.
이런 바꾸느라고.
응. 우리 쿵이가 엄청 잘하네, 오늘.
제발 뛰어.
내주세요. 오늘 근데 나 1kill밖에 못했는데요?
아니야. 아까 엄청 잘했잖아. 이제 애들 안기모팀 무시 못해. <laughs> 그지?
다 죽었어.
오길 했어. <laughs> 다 죽었어. 조심해라.
어!
앞에 오토바이 있어요? 있을 수도 있어.
네, 봤어요. 일단 여기 돌 뒤에 숨어볼까요? 해볼까요, 일단?
붕대.
응. 가머, 가머.
여기 드링크 더 떨궜어요? 여기 드링크 드세요.
드링크 2개 먹어야지.
<laughs>
아이, 토미 건 총 때문에.
그냥 보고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요.
뒤쪽에 있는 거 아니야? 아, 너네.
오늘 계속 HC님만 일찍 죽네.
아이고리야.
아하하하.
응?
에?
HC님만 계속 일찍 죽어.
나만 HC님만
아, 어.
오, 우리 어디,
일찍 죽는다고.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기 갈까요? 노란핑. 어디로 가요?
HC님만 일찍 죽는다고. 계속.
노란핑이, 아, 거기요?
그럴 수도 있죠 뭐.
응.
어디 가요? 찍어주세요.
어디가?
응?
있겠네, 이거.
이거 저기 팔각정이 개꿀이긴 한데 폭 맞아 죽을 거고 그냥
여기 끝으로 가야지.
천천히 들어갈까?
저기 2층 집 먹고 기다리다가 올라가.
외곽으로?
응.
여기?
응.
그 노란 핑.
저기가 왼쪽으로 돌면 다 언덕이야.
노란 핑.
왼쪽으로 길이 다 저긴 언덕이야. 그래서 잘 안 맞아.
아, 저까지 가는 게 문제인 것 같은데. 도로로 가는 게 더 안전할 수도 있겠다.
어?
응.
근데 여기 언덕이 더 위험해. 지금 도로 건너면 도로에서 엄청 내려올 거야 애들. 26명이면 다리가 진짜 꿀잼이겠다.
응. 있겠다. 조심.
어, 있어, 있어.
어.
2층에 있어요.
어?
내렸어.
왜?
아, 어디로 가는 거지?
어디야?
뭐라고?
아, 또 뛰어내렸다.
내 뛰어냈어.
제주도 농도?
왔다.
세븐 아니고?
우와.
야, 그때 아니야, 이거 세븐이잖아.
고생했어.
<laughs> 수고하셨어요.
잠깐만, 제주도 들어가 볼게.